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SUV, 도로 위의 존재감을 단번에 압도하는 차량. 오늘은 제네시스의 새로운 플래그십 SUV, GV90을 만나봅니다. 단순히 크기와 화려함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담아낸 모델이죠. 럭셔리 SUV 시장에서 제네시스가 어떤 비전을 보여주려 하는지 GV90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GV90은 대형 SUV답게 압도적인 차체 크기를 자랑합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브랜드의 정체성을 더욱 과감하게 표현하며 양쪽으로 길게 뻗은 두 줄의 쿼드 램프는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세련된 LED 조명은 단순히 빛을 밝히는 역할을 넘어서 차량 전체의 품격을 끌어올리며 낮과 밤 모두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굵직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대형 휠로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지만 강렬한 디자인으로 수평형 쿼드 램프와 정교한 디테일이 고급 SUV만의 품격을 보여주죠. 전체적으로 GV90은 우아함과 위엄을 동시에 갖춘 대형 SUV의 교과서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대형 SUV답게 강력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전동화가 중요한 시대인 만큼 GV90은 수소 전기차 버전이 주력으로 예상되며 대용량 배터리와 고성능 모터 조합을 통해 강력한 주행 성능과 긴 주행거리를 확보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가속하는 순간 즉각적인 토크가 전달되어 묵직하면서도 민첩한 반응을 보여주고 사륜구동 시스템과 첨단 주행 제어 기술 덕분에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승차감 또한 제네시스답게 최고 수준으로 세팅되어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정숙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단순한 힘뿐만 아니라 정제된 움직임이 돋보이는 SUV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플래그십 SUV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3열 대형 SUV답게 넓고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며 고급 가죽과 우드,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최상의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1열은 운전자 중심의 설계와 첨단 디지털 계기판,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세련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2열과 3열은 진정한 럭셔리 SUV의 강점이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특히 2열은 독립식 캡틴 시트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전동 조절, 마사지, 히팅과 쿨링 기능까지 탑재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3열 역시 여유 있는 공간으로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죠. 무엇보다도 실내 소음 차단이 탁월해 언제나 고요하고 안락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GV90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상위 SUV인 만큼 결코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옵션과 powertrain에 따라 약 1억 원 초반에서 중반 이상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동급 수입 대형 SUV들과 비교했을 때 GV90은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에 뛰어난 품질과 첨단 기술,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럭셔리 감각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제네시스 GV90은 브랜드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하우와 기술력을 담아낸 플래그십 SUV입니다. 대담하고 우아한 디자인, 강력하면서도 정제된 주행 성능, 최고 수준의 실내 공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까지 이 차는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자격이 충분합니다. 단순한 SUV가 아니라 탑승자에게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선사하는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될 GV90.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차가 진정한 한국형 럭셔리 SUV의 미래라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